그러나 이분은 그런 일을 다 버리고 부산 초량교회에 계시다가 이곳에 오시게 됐는데요. 1946년 4월 달에 진영교회 부임하셨습니다. 그때 당회록이 지금 남아있는데 화면으로 잠깐 보시면 초량교회에 계신 강 목사님께 김영규 장로님이었습니다. 그때 김영규 장로님이 부산에 가서 우리 교회에 오시면 좋겠다고 청빙을 하셨습니다. 그때 강성갑 목사님이 김영규 장로님에게 제가 진영교회에 가서 당연히 목회를 하시겠죠. 목사님으로 오셨으니까 동시에 우리 민족과 우리 나라의 미래인 교육, 어떤 다음 세대를 위한 어떤 농촌운동, 교육운동을 해도 좋겠느냐. 당시 진영에는 학교가 제대로 없었습니다. 그때는 진영중학교가 아직 생기기 전이었고요. 제대로 된 학교가 없어서 사실은 강성갑 목사님이 그 이전에 부산 초량교회에 계실 때 언젠가 진영교회에 와서 설교를 하신 적이 있는데 그때 교인들이 우리 동네는 학교가 없어요, 목사님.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데 학교가 없다고 이런 얘기를 들었던 게 기억이 나셔서 뭐 야간에 중간은 제가 다 생략을 하고요. 그런 고민들을 하신 거예요. 제가 진영교회에 가서 학교를 세우고 농촌운동을 해도 좋겠느냐라고 말씀을 하셨고 김영규 장로님과 교인들이 물론 저희도 함께 하겠습니다라고 동의를 하셨습니다. 강성갑 목사님은 1946년 4월 달에 진영교회에 오셔서요. 불과 4달이 지난 1946년 8월 달에 복음중등공민학교를 세웠습니다. 사실 학교가 없었기 때문에 일단은 정식 학교를 세우지는 못하고 중등공민학교를 세워서 한 200여 명의 학생들을 모아서 교육을 시작했습니다. 배워야 살고 내가 다 공짜로 가르쳐 줄 테니 초등학교만 졸업하고 더 배우는 사람이 있다면 학비도 필요 없고 뜻이 있으면 된다. 와라. 내가 공짜로 가르쳐 주겠다. 해서 공민학교를 시작을 하셨고요. 그 공민학교를 시작한 다음에 그 사진이 이제 나오는데요. 그 46년 8월 달에 200여 명 정도 될 겁니다. 여러분의 할아버지일 수도 있고요. 아버님일 수도 있는데 이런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사람들을 모아서 우리가 일제로부터 해방된 새로운 나라의 주인공이 되자고 외치면서 공부를 시작하셨고요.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 우리가 지금 진영촌에서 배운 것도 없고 제자들에게 아는 것도 없지만 아니다. 우리가 바로 새로운 나라의 주인공이다. 뜻이 있으면 길이 있다라고 학생들을 가르쳤습니다. 학생들은 꿈을 꾸기 시작을 했고요. 근데 문제는 이런 거죠. 공민학교는 정식 학교가 아니에요. 더 공부하려면 정규중학교가 필요했던 거고요. 그러나 돈은 없었고요. 선생님, 목사님은 그 학교를 세워야 되겠다. 학생들과 한 약속을 지켜야 되니까 그래서 고민을 한 끝에 제일 크게 도움을 준 건 역시 가족들이었습니다. 형님, 의령에서 땅을 팔아서 진영에 이사를 와서 동생의 일을 도왔고, 그러나 또 바로 진영교회 교인들이 강성갑 목사님의 그 사역에 함께하기로 결심하고 같이 학교를 세우기 위해서 노력해서 우여곡절 끝에 한울중학교를 설립하게 된 겁니다. 한울중학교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거죠, 사실은. 예. 그래서 한울중학교를 만들어서 역시 이제 그 당시에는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해방 공간에는 가진 게 없었거든요. 학교 건물을 지어야 되는데 당연히 건설회사가 없죠. 시멘트가 있을 수도 없거든요. 강성갑 목사님은 기도로 고민하셨습니다. 그때 만주에는 흙벽돌로 건물을 짓는다더라. 근데 이 진영에 땅이 좋았거든요. 그래서 흙벽돌을 굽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교장인 목사님의 앞장을 서니까 당연히 교인들은 같이 하기로 했잖아요. 당연히 같이 했고, 학생들이 하고, 그럼 학생들의 학부모들도 역시 같이 참여해서 그때 만들어진 게 바로 저 흙벽돌 건물입니다. 사람들은 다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맞아, 중요해. 다음 세대를 위해서 공부를 시켜야 되고, 근데 우리가 지금 가진 게 없잖아. 뭐가 없고 뭐가 없고. 근데 강성갑 목사님은 신앙인은 해야 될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해야 될 일을 하는 것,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할 수 있는 것은 누구나 합니다. 그런데 해야 될 일, 그것이 신앙이거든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뭐 지금 할 수 있는 거 하는 건 뭐가 문제겠어요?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당신이 직접 흙벽돌을 굽고, 진짜 비가 오면 흙벽돌이 다 무너.